안녕하세요, 진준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성쌤 없이 혼자 왔습니다. 네, 오늘 주제는요, 여러분 썸네일에서 보셨던 것처럼 경이로운소문 드라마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1화 시작하자마자 배우 김히어라님과 그리고 강기영님께서 악귀를 연기하기 때문에 이 악귀들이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그 배경이 중국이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어로 주고받는데 내가 중국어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이런 장면에서는 이런 중국어가 어떻게 좋았고 어울렸는지 아니면 또 어떤 더 적절한 표현이 있었는지 이런 걸 얘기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께 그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这小子终于死了，恭喜呀！
네, 여러분 들으셨나요? 这小子终于死了. 마지막에 恭喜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대사 특히 제일 마지막에 恭喜呀 이거는 많은 분들이 이미 다 아실 단어일 거예요. 네, 축하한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다른 단어의 축하한다를 택하지 않고 恭喜라는 단어를 택한 것만으로도 이 캐릭터들, 이 두 사람이 좀 정신이 정상적이 아닌 그런 악귀의 캐릭터라는 걸 되게 잘 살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축하한다라는 단어 가운데서 恭喜라는 단어는 집안에 경사가 났을 때 보통 우리가 많이 씁니다. 뭐 결혼한다든지 생일이라든지 뭐 돌잔치라든지 좋은 일이 있다든지 진짜 이럴 때 진짜 집안에 경사가 났을 때 막 어깨춤이 나온 이런 상황에서 쓰는 단어가 恭喜인데 지금 누군가가 죽었다는 상황에서 恭喜라고 했으니까 이게 되게 희괴망측한 그런 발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되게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这小子终于死了,终于死了 드디어 마침내 이 단어가 들어갔을 때는 항상 어떤 얘기입니까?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라고 바래왔던 어떤 일이 드디어 해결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이 악귀들의 앞날에 어떤 걸림돌이 되었었나 봐요. 그래서 와, 얘가 드디어 죽었다, 축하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단어 선택에 있어서 굉장히 훌륭한 선택이었다. 그래서 이 캐릭터를 아주 잘 보여준다. 그리고 이 문장 대사의 발음 되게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100% 딱 듣자마자 와, 중국 사람이다 까지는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그것까지는 아니어도 되게 잘 살리고 연기를 잘했고 단어 선택을 잘했다. 훌륭했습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계속 그 다음에 볼게요.
那么我们就这么结束了。
여기 들리나요? 어떻게 발음했냐? 那么我们就这么结束了。我们就这么结束了。 자, 발음을 떠나서 이제 먼저 이 문장 보겠습니다. 就这么结束了. 이렇게만 들으면 다른 걸 다 떠나서 대사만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 우리 이제 여기서 끝이야? 우리 사이 여기서 쫑나는 거야? 이렇게 들려요.
근데 이들이 말하는 상황을 드라마의 내용과 흐름과 전개를 알고 본다면 무슨 말이냐? 우리 이곳에서, 여기서, 자막에도 그렇게 등장합니다. 촬영 감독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 작가님의 의도가 보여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밑에다 이렇게 적은 건데 여기서 끝이라는 건 지금 말하는 게 우리 두 사람의 사이가 끝이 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외국 생활 이제는 끝낼 수 있는 건가? 우리 이제 돌아가도 되는 건가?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我们就这么结束라고 표현하면 우리 둘 사이에서 끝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별하는 그런 상황처럼 느껴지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다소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우리 이제 드디어 돌아갈 수 있는 거야? 우리 드디어 이곳을 떠나도 되는 거야? 이 지긋지긋한 이곳 상황과 이곳 생활을 마무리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의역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계속 볼게요.
什么眼神？
이 배우님의 톤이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근데 지금 대사가 뭐였냐면 什么眼神입니다. 강기영님이 되게 야릇하게 쳐다보니까 김히어라 배우님께서 이런 대사를 친 거예요. 什么眼神. 밑에 자막을 보시면요. 한국어 뜻은 의도는 이거였습니다. 뭐야 그 눈빛? 이거잖아요. 什么眼神이라는 이 멘트는 언제 쓰는 거냐면 너 눈이 이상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표현으로 우리는 실생활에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야, 저거 진짜 이쁘지 않냐? 라고 했는데 나는 이 사람의 그 안목에 동의를 할 수 없는 거야. 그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什么眼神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야릇한 눈빛을 딱 보자마자 그 눈빛 뭐야? 이 멘트로는 우리가 잘 안 쓴다는 거예요. 물론 眼神이라는 단어 자체에 눈빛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것만 가지고 쓴 게 아니고 什么를 붙여줬잖아요. 마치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고정회화 패턴처럼 쓰는 그 멘트예요. 그래서 什么眼神 이겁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어떻게 이 야릇한 상황을 <laughs> 정확하게 전달하려면 어떻게 표현을 했어야 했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건 무슨 뜻이야? 이런 식으로. 为什么那样看着我? 혹은 뭐 네 눈빛은 지금 뭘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풀었더라면 그 의미가 전달이 되긴 했었겠지만 지금 얘기하는 什么眼神이라는 건 안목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눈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더 많이 쓴다는 거죠. 자, 계속 들어볼게요.
能不要我这么性感吗？
네, 이거 能不要这么性感吗? 자, 能不要 뭐뭐뭐吗 이 패턴 정말 잘 쓴 것 같아요. 能不要 그렇게 하지 말아줄래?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이런 식으로 뭔가 뭐 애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뭔가 조금 끈적한 멘트일 수도 있고 다 괜찮았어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섹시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뭐야 그 섹시한 눈빛은? 뭐야 그 섹시한 느낌은? 이 느낌을 되게 잘 살린 거예요. 굉장히 의역을 잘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바로 뒤에 계속 갈게요.
性感。
很搞笑。
두 개 들었습니다. 먼저 남자 배우 性感. <laughs> 제가 똑같이 따라한 건 性感. 이거랑 很搞笑. 자, 여기에서는 발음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발음 기호에서 X처럼 보고 있는 이 발음은 이 발음이 아니에요. 이렇게 앞으로 꺼내서 치아 사이로 공기를 쏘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런 발음의 느낌은 S처럼 생긴 발음일 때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스, 스 이런 발음이 있죠. 근데 X처럼 발음은 그냥 한국어처럼 평범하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시, 性感, 시, C 다르죠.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C 더 당겨서 C 이게 없어요. 그러니까 섹시하다고 했을 때 性感 이게 아니라 性感,性感 이거예요. 마치 싱싱이를 타요 할 때 그 싱처럼 하면 돼요. 근데 그걸 너무 앞으로 빼니까 性感 이렇게 된 거예요. 요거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발음을 할 때마다 이런 오류가 있었다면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 뒤에서 搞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搞笑라는 단어의 발음 기호를 보면요. 요렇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搞笑. 이것도 마찬가지로 笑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아니고요. 그냥 笑, 笑. 된소리 쌍시읒에다가 야를 그냥 넣는다고 생각할게요. 그래서 笑 그냥 이거예요. 笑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搞笑,搞笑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웃긴다. 오늘 되게 재밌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 자체에 문제 없지만 요 발음은 조금 신경 썼으면 좋겠다. 물론 중국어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연기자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하지만 우리는 공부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걸 조금 더 정확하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마저 들어볼게요.
正面生，背面死。
자, 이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할 거예요. 正面生,背面死 이겁니다. 일단 동전을 던져가지고 정면이 앞면이 나오는지 후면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너의 생사를 결정하겠다라고 하는 장면이에요. 일단 正面生 문제 없어요. 그렇게 할 수 있죠, 당연히. 정면일 경우 죽는다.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한국어에서는 앞면, 뒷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앞면이라고 해서 前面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前面은 중국어에서 앞쪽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떤 면을 얘기할 때 이 동전과 같은 아니면 뭐 카드와 같은 뭐 앞면, 뒷면 이런 얘기를 할 때는 正面, 정면이라 그래요. 한국어에서는 정면이라 그러면 정면으로 봐주세요, 측면으로 봐주세요 이런 느낌이잖아요. 중국어에서는 정면은 앞면인 거예요. 카드 앞뒷면 얘기할 때 너무 좋았습니다. 正面生입니다. 그다음에 후면 背面死,后面이 아닙니다. 后面은 뒤예요. 그러니까 뒤에 누구 있어? 뒤에 누구예요? 이런 말할 때 이게 后面인 겁니다. 근데 정면 반대말은 어떻게? 背面인 겁니다. 그 다른 한쪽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죽는다 라고 해서 死라고 했는데 이 단어의 성조가 더 좋았더라면 좋았지 않았을까? 死 이게 아니라 死 내려가는 그 흐름이 달라야 돼요. 그래서 사성으로 하면 背面死 이렇게 되겠지만 삼성으로 하면 背面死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제가 굉장히 드라마를 보면서 반가운 표현들을 이렇게 딱 들었는데 또 직업병이 도졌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런 말들은 되게 좋았고 이런 말들은 적절했고요. 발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조금 신경 쓰면 좋을 것 같다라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오늘 영상 줄이겠고요. 우리 진짜 중국어도 그리고 경이로운 소문 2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우리 성쌤과 같이 돌아올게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再见, 바이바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